양수 냄비로 쓰기도 딱 좋은 28cm 양수웍, 모든 사이즈에 호환되는 28cm 유리 뚜껑까지만 49,000원대여도 좋을 텐데 위쪽에 보이시는 완벽하게 1+1으로 더블을 드릴 거고요.
네.
컬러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렇죠. 단조롭게 한 색깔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세 가지 색깔로 나누어가지고 산뜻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주방을 산뜻하게 너무 예쁘실 거예요.
네. 재원이네랑 나눴는데 재원이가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자, 저희가 품질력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가성비가 끝내주는데 철수세미 10만 회 유해물질 안 나오고요. 보시면 오돌도돌한 게 구조가 달라서 이 효율 자체도 끝내주더라고요.
불칸 코팅이라고 해가지고 코팅력이 더 좋아졌습니다.
예.
벌집 구조기 때문에 열을 꽉 잡아주고요. 그러니까 열 효율이 높아지니까 요리가 더 맛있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쓰다 보면 금방 뒤틀리고 이런 거 아니에요. 고객님, 로벤탈을 믿고 사용을 해보시는 건데요.
네.
저희가 옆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야, 다 탔어, 다 탔어.
아이고야, 재원이랑 오랜만에 전화해가지고 통화하다 보니까 다 태웠어.
어떡해.
고객님, 이런 팬은요, 거의 막 소금이나 올려서 대 하나 구워 먹지 뭐.
그쵸.
이 생각을 하실 텐데 지금 효율이 좋으니까 전체적으로 팍팍 일어나는 거 보이시죠?
들썩들썩 일어났어요.
이거는 코팅력 때문이에요. 이거 보실래요?
어머, 어머머.
지금 채널 돌리신 분들은 어머 연지 씨 이거 새 팬이에요 하실 텐데 아니요. 이미 한번 엄청나게 태운 팬이고요. 저희가 요 탄기만 살짝 닦아볼게요.
네.
여기에 뭐 할 거냐면 기름 하나 두르지 않고 계란 지단을 구워볼 텐데 사실 그래요.
얇은 계란지단을.
이게 새 팬이 아니잖아요.
그쵸?
이 정도의 지단이 들어가면 눌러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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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만 엄청 들이부어야 될 텐데 보세요. 위쪽부터 쓱, 쓱, 쓱.
찢어지고 어디 하나 끼이는 부분 없이 깨끗하게 이부자리 개키듯이 잠자리 날개 같은 계란지단이 쭉 하고 떼어지는 거예요.
어머! 네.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새 팬인 줄 알겠다. 그쵸, 고객님?
어머, 깨끗해라.
근데 이 좋은 프라이팬 28cm 1+1으로 두 개 드리는 시간이고 우리 요리 프라이팬이 진짜 이렇게 고급스러우면 갈비찜이나 떡볶이 하실 때 아우 코팅 망가지고 끈적거리면 어떡하죠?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보세요. 설거지를 할 것도 없이 물만 딱 끼얹으면 끝나는 겁니다.
어머. 아니, 요리당 어디 갔어요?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이래서 재구매가 17,000개가 넘는 브랜드. 우리 요리는 소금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럼요. 한국 요리 특성이 뭐예요? 고추장이며 된장이며 간장이며 얼마나 염수가 많습니다.
네.
염수 테스트를 300시간 보셨나요? 400시간 보셨나요?
그렇죠?
오늘은 1000시간 동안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요리에는 고추장에 된장에 간장에 다 염분기잖아요.
당연하죠.
여기에 견디는 거, 여기에. 깊이감 이렇게 좋은 궁중팬도 하나가 아니라 두 개나 가는데 요즘 쭈꾸미가 제철이라서 볶음 요리 많이들 드시죠?
네. 아우, 맛있겠다.
중요한 건 우리 요리는 맵고 짠 양념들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쵸?
여기 보세요. 로벤탈은 옆쪽 보시면 하나도 눌러붙지 않고 매끈매끈매끈.
어머. 양념이 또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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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또르르 또르르 또르르. 아, 진짜 스텐 조리도구 벅벅 쓰셔도 좋을 만한 불칸 코팅 제대로 입혀드렸을 테니까 입맛 없는 요즘 바꾸세요. 고객님 두 세트가 가는데도 불구하고 49,000원대 궁중팬도 저희 하나가 아니라 두 개 드릴 거고요.
네.
통주물이니까 이게 열효율이 더 좋은 느낌이에요.
그럼요. 그러니까 요리가 더 맛있어지더라고요.
깊이감 봐.
깊이감이 너무 좋고요.
뚜껑도. 네.
쫙 열어서 보여드리니까 우리가 갈비찜을 했는데요.
이야!
등갈비가 속까지 잘 익었을까?
몇 대가 들어간 거예요. 아니, 그리고 이런 게 잘 안 익으면 우리 고기 탓할 수 있거든요. 근데 발리시는 거 보이시죠?
그쵸? 어머머, 쪽쪽 늘어나요.
쪽쪽 발리니까 안쪽까지 푹 익었고요.
아우, 맛있겠다.
여기에 요즘 입맛 없대잖아요. 여기에 김치 한번 쫙 해서 밥 한 그릇 주세요.
세상에 김치가 투명하게 익었네.
<laughs> 예.
어머, 맛있겠어요.
깊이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네.
아시죠? 고객님, 모르는 브랜드도 웍 하나만 해도 얼만데요.
그쵸?
상품평에 보신 미리 가져가신 분들이 쓸만한 걸로 모여있어서 좋아요.
응.
28 프라이팬, 28 공중팬, 28 양수웍, 심지어 유리 뚜껑까지 가는데 4만 원대 이 정도도 thank you.
응?
근데 위쪽까지 더블로 드릴 거고요.
네.
어머, 약간 국기 보는 느낌이다. 블랙, 레드, 옐로우까지.
그쵸?